네, 안녕하세요. 웅대장입니다. 오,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학동까지 왜 나왔냐 하면 오늘은 바로 제가 그녀를 만나러 가는 날입니다. 그녀는 누구냐? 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아, 아름다운 그녀 봉레를 만나러 왔습니다. 봉레야. 아, 네, 여러분, 어, 제가 와 있는 이곳은 서울 학동에 있는 비비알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비비알이 뭐냐? 박스, 봉, 레일. 스노보더들이 시즌이 아닌 눈이 없는 시즌에도 이렇게 보드를 탈 수 있는 예, 그런 실내 스노우보드 파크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곳에 있는 기물을 소개시켜드리면요, 어, 박스, 봉, 레일, 드르륵, 점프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인도 보드라 그래서 밸런스를 잡는 재밌는 보드도 있고요. 그리고 slackline 외줄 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빙을 연습할 수 있는, 바닥에서 폼을, 포지션을 먼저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되어 있고요. 장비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곳 비비알에 오시면 누구나 장비를 렌트해 주신다고 합니다. 장비 보관 락커도 백여 개를 준비해 놓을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이거나 브러쉬를 처음 타거나 아예 파크를 처음 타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초보자를 위한 무료 강습을 해 주신다고 합니다. 제가 여기 와서 한 두 시간 정도가량 있어 봤는데요. 실내 온도가 아주 쾌적하고 좋습니다. 여러분이 더운 여름에 이렇게 시원한 곳에 오셔가지고, 제가 지금 긴팔을 입고 있는데도 땀이, 어, 민식군 지나가도 돼요. <laughs> 지금 이곳에는 우리 올림피언, 올림피언 이민식 군도 와가지고 예, 함께 타고 있고요. 이곳의 위치는요, 우리 서울 학동에 위치해 있고요. 학동은 여러분이 다 아시는 그 스노우보드 샵이 바글바글바글바글 몰려있는 그곳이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게 되면 지하철 구 호선 언주역에서 단 삼 분 만에, 저도 오늘 예, 지하철을 타고 왔거든요. 단 삼 분 만에 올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편의시설로 카페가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 그 카페에는 음료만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식사도 할 수 있는 파스타, 라면, 볶음밥도 예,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보드도 즐기고 커피도 마시고 음료도 마시고 배고프면 밥도 먹고 이곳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카페테리아 외에 이렇게 휴게실이라던가 탈의실이라던가 뭐 라카라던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아주 실제로 다 보드를 타시는 분들이 만들다 보니까 보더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가, 아, 그거를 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할 점이, 제가 몇 번 이용을 해봤는데 이렇게 기물을 타고 올라가면 큰 모니터가 이렇게 두 개씩 있어요. 스타트 존에 내가 방금 플레이한 모습을 앞과 뒤에서 잡아서 일 분 또는 이 분 후에 플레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타고 걸어 올라가서 보면 내가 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또 비시즌 트레이닝 하는데도 아주 많은, 아 잠깐만, 어우 코 맹맹해. 코 간지러워. 여러분 비시즌 트레이닝 하는데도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곳에 앞으로 비비알의 이용 시간은 평일에는 어, 열두 시, 낮 열두 시부터 새벽 무려 한 시 삼십 분까지 영업을 하고요. 주말에는요, 어, 마찬가지로 낮 열두 시에 오픈을 해서 새벽 세 시 삼십 분까지. 이용 금액은 아직 어, 결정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권종은 한 달 이용권, 그리고 하루 이용권, 한 달 이용권과 하루 이용권 외에도 다양한 권종을 아마도 어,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라카와 이렇게 패키지로 돼 있는 권종도 있고요. 이곳 비비알은요, 앞으로 스노우보드 관련된 쇼케이스, 영상 상영회, 라이더 클리닉 등등 많은 이벤트를 이곳에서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팬미팅 한번 하자 하자 하는데 제가 연예인도 아니고 무슨 팬미팅입니까? 근데 이곳의 환경을 보니까 여기서 하면 왠지 좀 뭔가 좀, 어? 좀 이렇게 멋도 나고, 예, 좀 간지도 나고. 제가 좀 타봤는데요. 첫 번째는 어, 브러쉬. 예, 브러쉬라는 곳이 우리가 눈에서 탈 때랑 좀 다른 점이 있으니까 브러쉬 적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처음에 어프로치 존이 좀 짧으니까 속도가 많이 나면은 어떡하나라고 제가 걱정을 하고 첫 번째 drop-in을 했는데 생각보다 속도가 적게 나면서 제어가 되더라고요. 그런 처음에 연습하실 때도 무리가 없어요. 그럼 브러쉬 속도가 안 나면은 길게 기물을 탈 수 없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니에요. 금방 이제 브러쉬 적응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눌러서 조금 더 체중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drop-in을 조금 더 강하게 해서, 지금 보면 제 뒤에 저는 쪼렙이지만 잘 타시는 분들은 강한 drop-in을 통해서 속도를 또 얼마든지, 그러니까 브러쉬가 생각보다 속도가 제어가 가능하다. 적게도 스타트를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면 조금 더 빠르게 속도를 낼 수 있다. 어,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프대, 점프대도 타봤는데 점프대는 브러쉬가 좀 달라요. 강한 브러쉬, 강한 브러쉬가 해서 속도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점프 브러쉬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기물을 타는 느낌은 괜찮았어요. 저 좀 이렇게 박스가 붙잡거나 뭐 수분 같은 게 없어서 우리는 이렇게 눈을 뿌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할 때 뭐 이렇게 붙잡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아 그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기물 위에서는 잘 미끄러집니다.
언제든지 누구든지 오셔서 서울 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스노우를, 스노우보드를 즐길 수 있는 park가 생겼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너무나 환영할 일 아닙니까? 실내 보드 park장이 유일하게 우리나라에 있던 웅진 플레이 도시가 지금 park가 없어졌어요. 어, 점프는 킹스 어, 코리아에서 연습을 할 수 있지만 지빙하시는 분들이 트레이닝을 하거나 또는 시원하게 비시즌에도 보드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없어졌는데, 이곳 비비알이 생김으로써 이천십팔 년 여름부터는, 비시즌부터는 이곳에서 시원하게 우리 지빙도 하고 심지어는 점프대도 있기 때문에 점프 연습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어, BBR, 어, 오늘 비비알에서 보드를 타봤고요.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 비시즌에도 시원하게 오셔서 여러분 보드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웅대장이었습니다. 안녕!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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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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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aliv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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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aughs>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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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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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alive.